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희입니다. 같은 한자가 들어간 한자들을 모아서 보면 쉽게 공부하실 수 있지요. 오늘은 마칠졸 병사졸이라는 한자가 들어가게 되면 졸자, 숫자, 쇠자, 취자, 최자, 쉬 이렇게 발음을 하고 있는데요. 이런 한자들을 한번 배워보시겠습니다. 그러시려면 원래 마칠졸, 병사졸자를 원래 알아야 되는데요. 원래 옷자였는데 옷 아래쪽에다가 이렇게 끈을 묶듯이 표시를 했다고 합니다. 똑같은 사람 중에 이런 표시가 되어 있는 사람을 제일 말단 일을 하는 사람이라고 표현을 해서 그런 사람들을 쫄병이라고 불렀고, 그 말단 일을 하다 맨 아래의 신분이다 해서 마치다, 끝이다 라고 해서 끝졸이라고 표현하다 보니까 마치다가 되었다고 합니다. 결론은 옷에다 표시를 했고 그 표시를 받은 사람이 제일 말단 쫄병이었다. 이렇게 외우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부터 보시면 원래 쫄병이었는데 앞에 개견변을 써서 갑자기 무엇인가로 변해버린 사람이라고 해서 갑자기 졸자인데요. 특히 갑자기 출현하는 짐승 중에 앞에 개견을 써서 개라는 짐승은 갑자기 갑자기 나온다고 합니다. 갑자기 등장을 하는 경우가 많아서 우리가 어, 돌발 상황이다 이럴 때 돌자 갑자기 돌에도 개견변이 들어가거든요. 개견이 들어가거든요. 그것처럼 갑자기 등장하는 짐승처럼 갑자기 졸자인데 이자가 들어갈 수 있는 한자 중에 여러분이 많이 보시는 갑자기 부자가 된 사람을 뭐라고 하죠? 네, 졸부라고 하죠. 그리고 갑자기 나의 처지가 이상하게 변해버린 걸 우리가 졸지에 이런 말도 쓰시죠. 그럴 때 쓰는 갑자기 졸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어떤 개견변을 사용해서 갑자기 내가 어떤 상황이 변하는 것을 쓸 때 쓰는 단어가 되고, 마칠 졸자 발음을 그대로 활용해서 좀 쉽게 보셨지만 이 번부터 보시면 졸자인데 수발음을 합니다. 잘 보셔야 돼요. 앞에 쌀미에 뒤에 마칠졸을 써서 쌀을 정미소 가서 잘 껍질을 벗겨왔더니 색깔이 새하얀이 예뻐요. 그래서 순수한 색깔 숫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쌀 껍질을 다 벗겼다 해서 다 마치다 라고 해석을 하시면 좋겠고요. 이걸로 쓸 수 있는 한자는 순수하다든지 또는 자기네의 문화만 최고로 좋다라고 여기는 주의를 우리가 국수주의라고 한다든지 그럴 때 쓸 수 있는 한자가 되겠습니다. 쌀이 하얗다, 순수하다 이 의미로 좀 보시면 좋겠네요. 세 번째 부술 쇠자를 보시면 앞에 있는 한자가 돌석이고 뒤에 마칠졸이니까 돌로 다 부서질 때까지 부시는 건데요. 부술 쇠자는 꼭 알아두셔야 되는 단어들이 상당히 많은데 여러분 다 부셔버리는 기계를 뭐라고 하죠?
분쇄기라고 하죠. 그 다음에 배를 타고 가는데 얼음이 있으면 얼음을 깨고 배가 가야 돼요. 그래서 얼음을 깨어주는 배를 쇄빙선이라고 하죠. 그때도 이걸 쓰고요. 우리가 뼈가 부서지도록 노력한다는 걸 분골쇄신이라고 하는 사자성어가 있습니다. 그때도 이 쇠자를 써서 활용을 하는 거죠. 그래서 아, 부술 쇠자가 들어가는 한자가 상당히 많구나. 근데 발음을 졸발음하지 않고 쇠 발음하기 때문에 정말 주의하셔야 됩니다. 오늘 이 마칠졸 병사졸이 들어간 한자는 쉬운 듯 하지만 발음이 상당히 어렵습니다. 그리고 통일성이 많이 있지가 않아요. 이럴 때는 일일이 다 외우셔야 되기 때문에 주의 깊게 모아서 한번 잘 보십시오. 그 다음 술 취할 취를 보시면 앞에 술을 쓰고 뒤에 마칠졸을 썼으니까 술이 아직 다 깨지 않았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술이 취한 상태이기 때문에 약에 취해 있으면 우리가 마취라고 하고요. 술이 계속 잠을 자고 일어났는데도 깨지 않으면 숙취라고 한다든지, 또는 술을 먹고 진심 어린 말을 다 해버린다면 취중진담이라고 한다든지, 술이 취한 사람을 취객이라고 한다든지 아주 많이 쓰는 단어입니다. 알아두실 필요가 있고요. 발음이 졸발음이 아니라 취발음하는 거에 꼭 유념하셔서 일상 용어에서 마취, 뭐 이렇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숙취 이런 말 할 때도 쓰기 때문에 알아두세요. 다섯 번째 풀을 취는 보통 사람들이 비취책, 비취취라고 외우는데 물총새 취자입니다. 물총새의 날갯빛이 아주 푸른빛, 예쁜 비취빛을 하고 있어서 깃털 색깔을 뜻하고요. 아래에 있는 마칠졸 발음이 취발음하고 있으니까 또 조심하셔야 되고 진짜 발음 비취할 때 쓸 수 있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여섯 번째 파리할 최인데 어려운 말인데요. 여위다, 야위다, 여였다 뭐 이렇게 표현할 때는 파리할 최라고 해서 앞에 마음신, 마음에 병이 들어 죽게 생겼다. 그것이 외모로 보여지는 겁니다. 그래서 파리할 최여서 우리가 초췌하다는 말이 있습니다. 초췌하다 할 때 쓰는 최자가 되겠습니다. 초췌할 최. 그래서 파리하다는 말은 여위고 야위고, 우리가 힘든 일을 겪은 사람 보면 식음을 전폐하고 무엇인가를 못 먹고 있으면 상당히 몸이 상하고 야위게 되잖아요. 그럴 때 초췌하다고 할 때 쓰는 최가 되겠습니다. 오늘은 발음 주의하십시오. 일곱 번째 병들최를 보시면 병이라는 부수를 치고 다시 얘가 최 발음을 해서 병들 최자가 되는데 병이 들었을 때 쓰겠죠. 그래서 이 병들 최자를 쓰면 최섭이라는 말이 있더라고요. 끌어잡을 서자를 써서 병들어서 피곤해하는 모습이라고 합니다.
자, 여덟 번째 표시해놨듯이 자, 모을 최자인데요. 이걸 다 아시는 것보다 제가 표시한 한자들은 꼭 유념해서 알아두시는데 이 모을 최자는 왜 그러냐? 많은 풀들을 모아왔잖아요. 많이 모아온 것 중에서 내가 필요한 것만 쏙쏙 빼는 걸 발췌라고 합니다. 그때 쓸 수 있는 최자예요. 상당히 많이 쓰는 단어입니다. 영어로 summary라고 표현하시는 말을 우리나라는 발췌라는 말로 쓰는데요. 이 모을 최자, 발췌의 최자니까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고 읽기 할 때 졸이라고 읽지 마시고 최 이렇게 읽으십시오. 그 다음 췌장췌는 우리 신체 중에 이 모을최 그대로 발음 역할하고 앞에 신체를 상징하는 육다를 써서 췌장, 우리가 지라라고 하는 췌장, 최자입니다. 위장 뒤에 있는 췌장. 보통 췌장암 걸리면 생존율이 좀 떨어지잖아요. 아주 힘든 어, 병이 되겠죠. 그래서 췌장 할 때 최자가 되고요. 버금쉬로 오시는데 여기 발음 상당히 처음 보신 분도 많을 텐데요. 앞에 사람인변에다가 마칠졸 병사졸이니까 병사 이 쫄병은 그렇게 첫 번째 취급을 받는 중요한 사람이 아니에요. 그래서 두 번째 취급을 받는 사람이라고 해서 버금 쉬자인데요. 두 번째 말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쉬마라는 말이 있는데요. 어, 말을 가지고 어디를 갔는데 그 말이 힘들게 되면 그 말을 대체할 두 번째 말을 가지고 다닙니다. 그럴 때 쓰는 쉬마라는 말을 하죠. 우리가 보통 두 번째 말 그러면 부마, 버금부를 써서도 쓸 수 있는 말인데 어, 근데 부마라는 말이 또 동음이어가 하나 있죠. 임금의 사위 부마할 때는 다른 부자죠. 그래서 버금 쉬자는 앞에다가 사람인을 써서 두 번째라는 표현을 쓰시고 외우셨으면 좋겠고요. 마지막 담금질 쉬자인데 어, 물에다 담금질을 할 수도 있고 불에다가 담금질을 할 수 있어서 같은 말입니다. 그러면 담금질이라는 말을 알고 있어야 되는데 이 담금질이란 쇠를 불로 담궈서 다시 식히는 작업을 담금질이라고 합니다. 이 작업을 달궜다가 식혔다가 달궜다가 식혔다가를 많이 할수록 단단한 쇠가 되는 것처럼 힘들여서 계속 노력한다는 말로 써서 이 담금질 쉬자와 힘쓸 여자를 쓰면 여러 번 연습한다는 쉬려라는 전문 용어가 있습니다. 처음 보시죠? 그래서 일단 발음이 아주 어렵고요. 이자들은 일 급을 넘어가는 특급자입니다. 그냥 참고만 하시되 아 이렇게도 쓰는구나를 어, 경희서당 구독하시면서 구경하시는 겁니다. 자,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고 마칠졸이 들어가시면 들어가면 졸수, 쇠취, 최, 쉬가 되는데 제가 표시한 한자들은 꼭 알아두시고 사용하는 단어까지 알아두시고 나머지들은 아 이렇게 마칠졸 들어가서 만드는 한자가 상당히 많구나, 이렇게 한번 보시고요. 제가 맨 마지막 화면에 정리해 놓을 테니까 차분하게 십 초 정도만 한번 보시면 좋겠고, 어, 이런 영상이 어, 유익하시다면 구독, 구독 알림 설정하시면 이런 영상 많이 보실 수 있고요. 무료이고요. 저랑 같이 이런 한자 공부하면 재밌을 겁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경희서당의 강경희입니다. 오늘은 어, 껍질갑, 갑옷갑이라는 한자가 들어간 한자들을 좀 배우시겠는데요. 자, 껍질갑, 갑옷갑이라고 하는 한자가 들어가면 갑자, 앞자, 합자 발음을 합니다. 자, 보통 저 한자는 어, 우리가 첫째갑이라고 해서 어, 갑을, 병정, 천간지지를 할 때 좀 쓴다든지 어, 어떤 시간 관계 할 때 많이 쓰는데요. 먼저 천천히 <clears throat> 이 갑옷갑, 껍질갑자를 확실히 알고 그 다음 한자들을 쭉 했을 때 이해가 빨리 되는 한자입니다. 같은 한자가 들어가는 한자들은 같은 한자가 발음을 하고 추가되는 한자들이 뜻을 담당하기 때문에 어, 이 첫 번째 공통으로 들어가는 한자를 확실하게 아셔야 나머지 한자가 쉽게 알 수 있는 거 아시지요? 자, 그래서 <clears throat> 자, 껍질갑, 갑옷갑이라고 하는데 원뜻은 뭐 갑옷 모양이라고 해서 비늘 모양처럼 외우기도 하지만 진짜는 껍질갑이라는 설들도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새싹이 나면 새싹이 처음에 돋아냈다가 나중에 떡잎이 짝짝 벌어지는 것처럼 또 껍질이 벗겨지는 모습이어서 새싹이 이렇게 나고 있는데 그 아래 다시 껍질이 하나 달린 모습에서 이렇게 그렸다고 하네요. 그래서 껍질갑, 갑옷갑이 들어가면 갑발음, 앞발음, 합발음 하는데 이 껍질 갑자가 어, 첫 번째 갑이라고도 쓴다든지 껍질이라고 쓴다든지 갑옷이라고 쓴다든지 또는 아무개 갑이라고 해서 우리가 보통 갑나물려 이렇게 할 때도 쓸 수 있지요. 예를 들어서 갑나물려, 갑론을박 이럴 때 쓸 때는 아무개 갑자가 되고 첫 번째 천간 갑자로 쓰게 되면 우리가 내가 태어난 해가 다시 돌아오면 환갑이라고 하죠. 그때는 첫째 천간 갑이라고 해야 되겠죠. 만약에 갑옷갑이라고 하면 철갑이라고 하는 한자를 쓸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껍질 갑자의 쓰임이 아, 이런 한자가 있구나, 이렇게 쓰는구나를 아셨다면, 자, 첫 번째, 이 갑옷갑자는 앞에 쇠금을 집어넣어서 이 껍질 갑자, 갑옷 갑자가 쓰임이 많으니까 갑옷이라고 쓸 때는 정확하게 쇠, 어떤 금속 제품이다라는 것을 강조해서 쇠금을 붙여버려서 확실하게 해놓는 거예요. 그러면 쇠금을 집어넣어서 갑옷갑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죠. 철갑 이럴 때 쓸 수 있는 거고, 두 번째 갑갑자는 이 갑이라는 건 상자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갑 발음은 그대로 갑자를 하고 나머지는 감출해라는 부수인데요. 상자 같은 곳에 감춰놓는 거예요. 그래서 이 갑갑은 뭐 상자갑 이렇게 표현을, 감출갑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예시 한자가 재밌습니다. 우리가 죄수를 손에다 채우는 거 수갑 할 때든지, 겨울에 추워서 또는 일할 때 손에다 끼는 장갑이라고 한다든지, 종이로 만든 상자 우리가 돈 넣어갖고 다니는 지갑이라고 한다든지 그때 쓰는 갑자입니다. 의외로 일상생활에서 많이 쓰는 한자예요. 보통 방금 제가 말한 수갑, 장갑, 지갑 한글 같지요? 그런데 한자로 쓸 수 있는 단어가 되겠습니다. 세 번째 산허리 갑자도 산자만 집어넣어서 산허리 갑자가 되는데, 이 곧자라는 말 우리 곧곧자에서도 많이 봤고 지형인데요. 육지가 바다 쪽으로 나오는 지형을 다 곶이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뭐 장산갓 이렇게 곶 이렇게 표현할 때 쓰는 한자인데요. 모래사장을 한자로 모래사자와 이 갑자를 써서 사갑 이렇게도 표현하거든요. 그래서 지형 이름 할 때 쓰는 거고요. 어렵지 않죠? 그대로 갑 발음이 했기 때문에. 그 다음 어깨 갑자 볼까요? 앞에 달월이 나오면 사람의 신체하고 관련된 육달월 신체 부수예요. 그럼 우리 신체 중에 하나인데 제일 중요한 신체 중에 일 등이다. 꼭 필요하다. 잘 관리해야 된다 해서 갑자를 집어넣어서 어깨갑인데요. 우리가 어깨를 견갑골이라고 표현할 때 견, 어깨견, 어깨갑, 뼈골 해서 견갑골 이렇게 표현하죠. 그래서 어깨갑입니다. 어, 정말 나이 들수록 이 어깨의 통증 많이 쓰면 쓸수록 아프잖아요. 어깨 관리 정말 잘해야 되죠. 어깨 견자를 쓰는 오십견 이런 말이 있고, 어, 자, 어깨는 아주 귀하다. 갑자가 발음도 하지만 첫 번째로 잘 관리해야 된다. 이렇게 표현을 하면 저 외우기가 좀 편할 것 같고요. <clears throat> 자, 수문갑자를 보시면 문문에다가 갑자 발음을 집어넣어서 수문이니까 댐 같은 곳 이렇게 뭐 바, 배가 드나드는 곳에 만든 문이에요. 그래서 물문이죠. 물문. 배가 드나들 수 있도록 수위 조절을 하는 문입니다. 물을 내보내거나 물을 가두거나 할 때 쓰는 갑자입니다. 그래서 물문이다. 문문에다 갑자.
누를 압자로 변해버리는 한자 나오네요. 앞발음을 하고요. 갑자가 앞에 손수를 써서 손으로 누른다고 해서 우리가 수사할 때 많이 써요. 압류하다, 압수수색하다, 또는 일상생활에서 어, 못 같은 것을 누를, 이렇게 눌러서 쓰는 못을 압정이라고 한다든지 압류, 압수 이럴 때 쓰는 압자가 되겠습니다. 손으로 할 수 있다고 표현하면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중간 점검 잠깐 해볼까요? 이 껍질갑, 갑옷갑자가 들어가면 갑, 앞, 합자가 들어가서 쇠금이면 갑옷, 상자 감출해 모양 들어가면 감출갑, 갑갑, 산 들어가면 산허리갑, 육달월 들어가면 어깨갑, 문문 들어가면 수문갑, 손수 들어가면 누를 압 했습니다. 손수자와 아주 비슷한 한자가 들어가는 개사슴록변, 개견변이 들어가면 어떤 자가 되냐면 친합할 압자가 되는 게요. 친합이라는 단어에 쓰는 한자예요. 친합이라는 뜻은 친할 칠자에 친합할 압자를 써서 허물 없이 친하게 지내는 걸 친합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냥 우리 뭐 친하다 이렇게 표현하지만 이런 표현도 있다는 거. 그래서 갑발음이 압이니까 우리가 보통 아이들이 자기, 자기들 엄청 친할 때 베스트 프렌드를 줄여서 베프라고 표현하거든요. 정말 친하다 할 때 이렇게 한자로 친합, 앞에 개견변, 뒤에 갑자 일 등이다. 정말 친하다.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는데 앞에 개견을 집어넣어서 사람들하고 제일 친숙하게 지내는 짐승이 개다. 이런 표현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개가 제일 사람하고 친하게 지내고 개가 사람과 잘 교감을 하는 짐승이다. 일 등이다. 이렇게 외우시면 편할 것 같아요. 그 다음 오리 앞자를 보시면 앞에 있는 한자가 갑발음이 압이 되고 세조가 오리가 되는데 우리 서울 지명 중에 압구정동 할 때 씁니다. <clears throat> 오리와 갈매기들이 다 모여서 있었던 곳 압구정이라고 표현하고요. 그 압구정은 한명회라는 사람이 거기에다가 중국 사람이 아주 청렴한 선비가 별장을 지어서 노는 걸 보고 자기도 그렇게 하고 싶다고 해서 정자를 지면서 압구정이라는 정자를 지었죠. 그래서 한명회의 정자가 있었던 곳이라고 해서 압구정이라고 부른다는, 제가 지명 유래 어떤 재생 목록에 가시면 그런 지명 유래 몇 개 있거든요. 한번 보시겠어요? 그래서 압, 압구정도 압자고요. 그 다음 아홉 번째 우리 압자는 너와 나의 우리가 아니라 돼지우리, 소우리, 가둬놓는다는 우자, 아, 합자, 우리 합자예요. 제일 특이하죠. 많이 쓰는 한자는 아닌데 여러분이 조심하셔야 될 것 같고 특급 정도에 나오는 한자에서 갑발음이 앞도 아니고 합발음이 됐고요. 우리 합자, 나무로 짐승을 가둬놓는 우리를 만든다는 한자입니다.
배갑자는 앞에 배줄을 넣어서 배갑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고요. 배하고 관련된 한자 쓸 때 써요. 그 다음 열한 번째, 불에 말릴 앞자 처음 보시죠? 그냥 참고만 하시면 좋겠고요. 불에다가 말린다 해서 발음은 앞발음을 합니다. 이렇게 우리합, 배갑, 불에 말릴 앞 이런 것들은 발음 문제 주의하시고 많이 쓰는 단어는 아닌데 요즘은 뭐 자격증 시험에서 일 급 정도, 특급 정도 올라가면 좀 물어보는 경향이 있고 독음 문제로 잘 읽을 수 있는지 물어보는 그런 시험 문제들이 있어요. 여러분 참고하시라고 잘 구분하시라고 조금 참고하고요. 여러분들은 <clears throat> 일 번에서 팔 번까지만 좀 보통으로 알고 계시면 이 한자가 들어가면 이렇게 쓰는구나. 갑자 때문에 발음이 갑자, 앞자, 합자 발음도 있구나. 추가되는 애가 뜻이구나. 이렇게 외우시면 됩니다. 어, 맨 뒤에 제가 다시 시험 문제 내놓을 테니까 꼭 한번 확인하셔서 여러분의 지식으로 만드시길 바랍니다. 유익하신가요? 구독, 구독 알림 설정하시면 이렇게 같은 한자가 들어가고 같은 발음을 하는 한자들을 모아서 하는 한자들을 올려드리겠습니다. 저와 같이 한자 공부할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